황의조, 리그 개막전서 75분 활약. 팀은 무승부. 황의조가 개막전에 선발 출격해 팀 승점 획득에 힘을 보탰다. 보르도는 22일 프랑스 보르도의 누보 스타드 드 보르도에서 열린 2020에 2021 프랑스 리그 1 1라운드 낭트FC와의 홈경기에서 0-0으로 비겼다. 보르도는 안방에서 펼쳐진 개막전에서 승리를 노렸지만 전반 초반 선수 한 명이 퇴장당하며 수적 열세 속에서 경기를 펼쳐야 했고 결국 승점 1점을 가져오는 것에 만족해야 했다. 이날 황의조는 왼쪽 윙포워드로 선발 출전해 후반 30분 교체될 때까지 약 75분간 그라운드를 누볐다. 지난 시즌 프랑스 무대에 도전장을 내민 황의조는 6골 2도움을 기록하며 무난한 데뷔 시즌을 보냈다. 올 시즌 개막전 선발 명단에도 이름을 올린 황의조는 활발한 움직임으로 보르도의 공격을 이끌었지만 아쉽게 골망을 흔들지는 못했다.